굽이치는 남강을 앞에 두고 진주의 중심에서 굳건히 자리한 진주성. 그 성곽 안 오랜 세월이 지나며 나라를 지키고자 했던 승병들의 염원이 깃든 사찰, 호국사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어, 호국사는 전통사찰 칠십 호이면서 진주성 안에 있는 그 진주를 대표하는 사찰입니다. 일반적인 사찰과 다르다고 하면은 성 안에 있다는 거, 그리고 사적지 안에, 성, 성 안에 있고 사적지 안에 있는 절은 많지는 않거든요. 고려 말에 최영 장군에 의해서 이쪽에 왜군들이 많이 이제 쳐들어오니까 석성으로 고쳐 쌓고, 어, 내성사 혹은 산성사로 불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 숙종 임금께서 이곳은 임진왜란 때 나라를 지킨 절이다 그래서 호국사라는 편액을 내렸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호국사로 지금까지 내려오고 있습니다.
일주문은 없지만 호국사 입구에는 월영산 호국사라는 현판과 불법을 수호하고 외호하는 사천왕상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 작은 절에서 피어났던 나라를 지키고자 했던 마음은 승병을 하나로 모으는 역할을 했습니다.
임진왜란 때에는 이 앞에서 스님들이 요 서문을 지키고 앞에 옆에 있는 나무에서 이제 무기를 갖다 놓고 이제 적, 적군을 이제 물리치고 그랬다고 합니다. 그래서 서문을 이 임진왜란 때 서문을 담당했던 분들은 스님들이었죠. 그리고 이제 북장대와 더불어서 가장 높은 곳이 그 서장대거든요.
호국사를 나와 성벽을 바라봤을 때 바로 보이는 서장대는 지휘장대로서 스님들이 위치해 성을 지켰던 장소였습니다. 북장대는 진주성 내 제일 높은 곳에 위치한 북쪽 지휘소로 전시에 성내와 외성의 군사를 지휘하던 곳이었습니다.
임진왜란과 그리고 육이오 때에도 여기가 큰 접전지였거든요. 이 불교에서는 금지시대인 게 살생이잖아요. 살생을 금지시하는 스님들이 나라를 위해서 지켜, 지킨 곳이다 하는데, 나라를 위해서 지킬 때에는 계를 잠시 내려놓는다 그래요. 계를 내려놓고 그리고 나라 지키, 지키고 다시 이제 이 참회하고, 그것도 어찌됐든 살생을 한 거니까 살생을 하고 다시 계를 받아서 다시 이제 스님 생활하고 이렇게 했는데, 성 안에 있으면서 돌아가신 분들의 영혼도 빌고 하는 지장도량으로 그 인식되어 왔죠. 진주 성, 진주 시민들은.
나라를 위해 싸웠던 이들의 넋이 머무는 곳. 명부전에서는 많은 영혼들을 위로하며 극락왕생을 기원해 왔습니다. 지옥에서라도 마지막 한 영혼까지 구제하겠다는 지장보살의 서원처럼 희생의 의미와 나라를 지키려 했던 염원은 이곳에 깃들어 있습니다.
경전에 백겁적집제 일년 동탄진이라는 말이 있거든요. 백겁 동안 쌓인 죄가 한 생각이 없어지니 마른 풀이 불타듯이 이와 같이 사라진다라는 말이 있어요. 그 말은 참회합니다, 반성합니다, 그 생각만으로도 백겁, 백겁 동안 쌓인 죄가 마른 풀이 불타듯이 다 사라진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절에 오고 호국사에 오고 할 때에는 참회합니다라는 마음으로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호국이라는 마음 하나로 나라를 지켜왔던 승병들. 불교의 계를 내려놓고도 나라를 지키기 위해 싸운 그들의 희생은 무엇보다 값지며 지금의 나라를 만든 그들의 영혼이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